서현교회 주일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으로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마음이 해이해지지 않았는지 돌아보면서 꼭 지켜야 하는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복장은 어떤 복장을 하고 계신가요? 세수는 하셨지요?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를 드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찬양할 때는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율동이 나온다면 율동도 함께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이 영상으로 먼저 주일학교 예배를 드린 후에 온 가족이 모여서 인터넷으로 생중계되는 일 부 예배 또는 이 부 예배를 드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예배는 시청이 아니라 드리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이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중고등부 연합 가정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 목소리 높여서 고백하십시다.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내게 축복 더하노라. 내게 축복 더하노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를 향한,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 내가 춤을 출 때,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내가 춤을 출 때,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 주의 사랑 영원토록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영원하신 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시간 찬양 가사의 고백이 음, 저희들의 진심을 담아서 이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이 시간 찬양 올려드리시겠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다른 사람보다 작아 보여서 나는 당신이 주신 달란트를 묻어두었습니다. 당신이 돌아오기까지 그저 편하게만 살고 싶어서 나는 당신이 주신 달란트를 묻어두었습니다.
성경을 통해 들려주시던 당신의 마음을 알고 나서 묻어두었던 달란트를 다시 꺼내려 합니다. 어떻게 쓰실지는 모르지만 당신께서 주신 귀한 선물 값없이 내 정성 다하여 주 위해 쓰고 싶습니다. 주님 다시 오셔서 주님 다시 오셔서 나를 만나 주실 때 잘하였도다 나를 안아주실 때까지. 내가 가진 것이 내가 가진 것이 다른 사람보다 작아 보여서 나는 당신이 주신 달란트를 묻어두었습니다. 당신이 돌아오기까지 그저 편하게만 살고 싶어서 나는 당신이 주신 달란트를 묻어두었습니다. 성경을 통해 들려주시던 당신의 마음을 알고 나서 묻어두었던 달란트를 다시 꺼내려 합니다. 어떻게 쓰실지는 모르지만 당신께서 주신 귀한 선물 값없이 내 정성 다하여 주 위해 쓰고 싶습니다. 주님 다시 오셔서 나를 만나 주실 때 잘하였도다 나를 안아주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셔서 주님 다시 오셔서 나를 만나 주실 때 잘하였도다 나를 안아주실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행동과 저희의 결과와 아버지 저희의 모든 것을 보시고 알고 계시는 주님, 주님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 악한 습관들과 행동들과 생각들과 아버지 저희의 부정적인 이 모든 것들 다 알고 계시면서도 저희의 중심을 보시고 부정하다 하지 않으시고 저희를 깨끗하다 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며 회개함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우리 주님, 주님 이름 부르시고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여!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우리 오늘까지 같이 예배 드리지 못한 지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얼굴 정말 빨리 보고 싶은데 빨리 이 상황이 끝나게 같이 기도합니다. 몇 가지 광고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방송 예배가 계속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드려주시고 우리 현장 예배가 같이 되는 시간은 여러분이 학교가 정상적으로 개학하는 시기에 같이 드려질 예정입니다. 그날을 위해서 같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이번 한 주간은 고난 주간입니다. 어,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지낼 때 정말 절제하고 회개하는 삶 살길 바라며 특별히 새벽 예배가 인터넷 생중계로 드려집니다.
여러분 안내가 나갈 테니 같이 새벽을 깨어서 함께 예배 드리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지금 자막 이렇게 나갈 텐데 지난주에 저희 재밌는 게임 했죠? 어, 그 순위가 아래 이렇게 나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선물도 이렇게 나갈 예정이니까 카톡 잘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안녕!
오늘 성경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가장 위대한 선물 십자가입니다. 함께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사랑의 표현으로 우리는 종종 선물을 주고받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나에게 선물을 주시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의 결과는 오직 사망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가장 크고 위대한 선물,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사랑, 그 선물을 우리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은사, 선물은 그리스도 예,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어린 시절 저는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올 때에 아주 긴 길을 걸었습니다. 없는 돈이지만 그 돈을 모아서 내가 먹고자 하는 과자를 샀습니다. 그 과자를 사서 나는 집에 오는 내내 그 과자를 들고 걷고 또 먹고 또 왔습니다. 과자를 다 먹고 꽉 쥐고 있는 과자 봉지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저는 그 과자를 놓지 않고 부스러기라도 찍어 먹으며 즐거워했습니다. 집에 다 다다를 때쯤 어머니는 나를 위해서 맛있는 반찬과 또 맛있는 국, 또 나를 향한 아름다운 미소를 보이며 저를 불렀습니다. 그때 저는 너무나 기뻐서 가지고 있던 그 과자를, 봉지를 버려버리고 어머니에게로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맛있게 음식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생각해 보아요. 저는 어린 시절 그 과자 봉지를 버리지 못하고 집까지 들고 왔지만 엄마를 만나는 순간 그 과자 봉지를 던져버리고 어머니가 차려주신 그 사랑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왜일까요? 아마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어머님의 사랑, 그 맛있는 밥이 더 좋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구세주로 영접하는 자마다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이 영생은 말 그대로 값을 치르고 사거나 어떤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귀한 선물은, 가장 귀한 것은 무엇인가요? 혹시 하나님의 것이 아닌 혹시 다른 것인가요? 그렇다면 이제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가장 귀하다고 생각이 들고 믿어진다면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하게 쓰임받을 일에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사랑의 선물에 합당한 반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교회의 모든 일에 봉사하고 헌신하며 또한 기뻐하고 찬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지금은 코로나 사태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여 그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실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면서 다시 우리가 함께 모이는 그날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가다듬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감사하며 경건한 생활을 이어가는 서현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중고등부 여러분, 말씀 잘 보셨고 들으셨어요? 어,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었길 소망합니다. 어, 함께 그동안 내가 어떠한 삶으로 살았는지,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바르게 실천하면서 살았는지 우리 함께 회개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알아가면서도 저희가 바른 삶으로 실천하지 못하고 순간순간 십자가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품고 깨달아가며 삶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마다 주시는 말씀이 귀한 열매가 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바른 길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